안녕하세요. 트루헬스 마스터 챌린지 시즌 9 참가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트레이닝을 책임질 김소양 코치입니다. 이번 운동 가이드 영상 뒤에 각 운동과 함께 섭취하면 좋을 제품 소개도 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덤벨을 이용해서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홈트 동작으로 준비하였는데요. 집에 덤벨이 없으시다면 물병을 이용하시거나 맨손 운동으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숄더 프레스와 스쿼트 동작인데요. 숄더 프레스로 어깨와 상체 근육을 발달시키고 스쿼트로 하체와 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두 다리를 어깨 넓이로 위치하시고 발끝의 방향을 45도 방향으로 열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세워서 덤벨을 잡으시는데 손목이 뒤로 밀어지지 않도록 손목에 적당하게 힘을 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접으면서 천천히 앉아주시고 엉덩이가 뒤로 밀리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천천히 올라오면서 숄더 프레스 동작으로 진행하시는데 이때 어깨가 위로 솟지 않도록 어깨를 지그시 내려주시면서 진행해보세요. 다시 무릎을 접으면서 천천히 앉아주시고 이때는 척추의 곡선이 유지될 수 있도록 세워준 상태에서 숄더 프레스 동작 이어갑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바이셉스 컬과 사이드 런지 동작인데요. 바이셉스 컬 동작으로 이두근, 팔 앞쪽 근육을 발달시킬 거고요. 사이드 런지 자세로 둔근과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 볼게요. 두 다리는 어깨 너비의 2배 정도 위치하시고 발끝의 방향이 정면을 향해서 놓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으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오른쪽으로 중심이 실리고요. 그대로 천천히 세워주는 동시에 팔을 펴줍니다. 다시 팔과 함께 다리를 접어주시는데 이때 무릎이 마찬가지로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뒤에 엉덩이 중심으로 앉아주시고요. 천천히 팔꿈치를 펴주시면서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동작은요, bent over Y raise 동작인데요. 어깨 근육과 백 머슬을 발달시키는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두 다리는 좁은 골반 넓이로 위치를 하시고요. 덤벨을 잡은 손은 무릎 앞에 내려주시고 이때 무릎을 살짝 접으면서 상체를 인사하듯이 숙여주세요. 숙인 상태에서 두 팔을 포물선을 그리듯이 Y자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때는 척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확실히 지지를 해준 상태에서 시작하시고요. 다시 천천히 팔을 위로 스윙하듯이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하실 때에는 어깨가 위로 솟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진행해 보세요. 트루플래니쉬는 각종 영양소가 균형 있게 함유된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인데요. 식물성 완두단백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굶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체중 관리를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초콜릿 향과 바닐라 향 중 기호에 맞게 선택해 보세요. 건강에 유익한 12가지 비타민과 6가지 미네랄, 다양한 과일과 채소 분말을 담은 뉴트리베르스는 파우더 타입으로 섭취하기에도 아주 간편한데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아주 풍부하게 가지고 있어 체중 조절 중에도 에너지 넘치는 생활을 가능하게 해줍니다.